사람들은 옷을 고를 때 저마다 각자의 기준이 있습니다. 가격, 디자인, 퀄리티, 핏 등 어, 굉장히 다양한 그런 기준점들이 있을 수 있겠죠. 저에게도 옷을 살 때, 옷을 또 선택할 때 저만의 기준이 따로 있는데요. 오늘은 그 기준과 또 그 기준에 정말 잘 맞아서 제가 정말 애용하고 있는 스웻팬츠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첫 번째 옷을 사는 기준은 바로 범용성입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옷장에서 버려지는 옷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옷을 살 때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세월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법한, 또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이 가능한 그런 아이템들 위주로 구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스웨트팬츠도 일반적인 스웨트팬츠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링에 질리지 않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거기다가 이 제품은 일반적인 그런 추리닝, 스웨트팬츠와는 다르게 밑단이 시보리로 되어 있지 않고 밑단에 스트링이 달려 있어서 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데요. 어, 밑단을 조여 입었을 때는 일반적인 추리닝과 같은 느낌으로, 또 이 밑단에 시-, 그 이 스트링을 풀어줬을 때는 조금 더 와이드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다양한 신발과 매칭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 스트링 때문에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편이고, 또 스트링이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지 않아서 계속 매무새를 신경 써줘야 됩니다. 좀 귀찮겠죠? 제가 옷을 선택하는 두 번째 기준은 바로 핏입니다. 어, 이 핏도 첫 번째 저의 기준과 마찬가지로 좀 범용성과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범용성이 있는 아이템을 좋아하다 보니까 과한 핏감, 예를 들어서 과한 와이드 팬츠, 과한 오버핏, 과한 스키니처럼 좀 과한 것들보다는 조금 더 적당한 핏감의 아이템들을 주로 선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스테디 에브리 제품도 마찬가지로 너무 와이드하지 않은 적당한 톤감의 그런 와이드 핏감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옷을 선택하는 세 번째 기준은 바로 가격과 퀄리티입니다. 좀 구매의 합리적인 가격을 따지기에는 사실 개개인의 소비 능력에 따라서 그게 많이 갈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바지를 구입할 때는 어느 정도 중가 이상의 바지를 구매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그 가격에 퀄리티가 묻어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좀 중가 이하의 저렴한 제품들을 구매했을 때는 확실히 핏감이나 봉제, 마감, 그런 패턴에서 어, 굉장히 실망을 한 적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품을 오래 입지 못하고 버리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았는데요. 그 이후로부터는 좀 중가 이상의 바지를 구매를 하고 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오래, 조금 더 합리적이고 좀 더 질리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중가 이상의 좀 가격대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 물론 이런 스파 브랜드나 조금 대규모의 기업에서 만드는 좀 저렴하게 만드는 바지의 경우는 좀 예외가 될 수 있겠지만, 어, 웬만해서는 조금 더 중가 이상의 브랜드를 구매해서 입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 소개시켜드린 이 스테디 에브리웨어는 사실 뭐 완전 저렴한 그런 스웨트팬츠는 아니지만 이 스테디 에브리웨어가 어, 국내에서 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로 정말 좋은 상품을 만드는 그런 브랜드로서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봉제나 마감 그리고 패턴에서는 굉장히 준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져왔고요. 가격은 칠만 구천 원에서 어느 정도 뭐 쿠폰 할인이나 이런 걸 추가한다면 육만 원 후반대까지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직 스웨트팬츠를 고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쯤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옷을 구매할 때 저만의 선택의 기준, 그리고 그 기준에 정말 잘 맞아서 제가 애용하고 있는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스웨트팬츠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브랜드, 또 좋은 아이템을 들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